집 베란다. 오가피순 따서 고기 쌈 싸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. 수국꽃 새잎이 나오고요. 새로 산 화분인데 너무 예뻐요. 다육이 색깔 예쁘죠? 요 아이는 군자란인데 우리 집에 온 지 삼십 년이 넘은 군자란에서 분리된 아이고요. 여기 꽃망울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. 자스민도 새순이 올라오고요. 산세베리아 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아이들이에요. 이 염자는 십육 년 된 염자입니다. 제가 수형을 잡아주려고 가지치기를 많이 했어요. 음, 여기 구석에 보이시나요? 알로에 가지치기 하면서 나온 아이들 다 화분에 심어줬고요. 요즘 제라늄에 푹 빠져서 화분을 또 구입했고요. 제가 좋아하는 말갈도리, 죽은 줄 알았는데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주진빌라 회장님께 얻은 화초 예쁘죠? 제라늄. 이 아이가 우리 집 제라늄 첫 번째로 온 아이이고요.
보이시나요? 애플민트 난꽃도 활짝 펴서 이제 지기 직전이고요. 음, 속캡에 갔다가 옆에 꽃집 새로 개업했다길래 하나 사봤습니다. 음, 난 화분인데요. 여기는 어, 네 종류의 난을 섞어서 한 큰 화분에 심었고요. 이 아이들은 이제 제가 삽목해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카랑코에 다 죽어갔는데 다시 새순이 돋고 있고요. 지난주에 사온 다육이 수저통에 심었더니 정말 예쁘고요. 자전거 틈에 여러가지 화초들 많이 많이 심어두었고요. 구석구석에 있습니다. 아, 싹이 나기를 기다리는데 싹이 아직 안 나고 있어요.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반대편으로 가면 개발선인장, 달맞이꽃, 고수와 대파, 이것도 싹나길 기다리는 나무고요. 이것도 분갈이 하는 중이고요. 여기 나의 귀여운 보물들 보이시나요? 이거 보라색 꽃 핀다는 건데 작년엔 실패했는데 올해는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 여기까지 저희 집 베란다 화분이었습니다.